김세은 가수님의 음,
고마운 당신. 저 노래도 좋더라고요.
음, 고마운 당신하고 또 한 개를 모르겠어요.
이도영 약속도 없이.
아, 그래요, 그래요. 약속, 약속도 없이 고마운 당신은 김세은 가수님의 곡이고 약, 약속도 없이는 이도영 가수님의 노래입니다.
네.
자, 고마운 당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왕관이 이쁘다 하네요.
예, 왕관 언니 저 왕, 왕처럼 살고 싶어서 왕관이 되었습니다.
<laughs> 음,
<laughs> 저 언니도 예뻐요.
음.
실제로 보면 아름답고 그거 예, 백화점 점원 <laughs>
백화점 점원 <laughs> 음, 음,
예, 엘리베이터 걸 어서 오세요 이렇게 하는 거. 예, 사진 보니까 엄청 이쁜 사진도 많아요.
음, 그래요.
내가 제 밴드가 많잖아요.
어,
제일 밴드, 델 밴드, 세원 언니 밴드. <laughs> 사랑합니다.
음, 그 가급적 선배님은 화면 앞쪽으로 이래 내밀면은 얼굴이 커집니다. 예, 안 그래도 본인 얼굴이 조금 이래 달덩이 같은데.
예, 아, 아.
예, 예.
근데 지금은 옛날처럼 달덩이 안 같잖아요.
어, 지금 많이 뭐 홀쭉한데요. 어, 홀쭉합니다.
네. 갑시다. 저 세원 언니 토끼까봐. <laughs> 잡고 있, 잡고 있어야 돼.
토끼가 토끼인다 이런 말은 참 토끼도 아니고. 어.
그, 그 다음에 시간 나면 김세은 트롯 광장도 한번 들어오세요.
음, 자, 그래요. 자, 갑니다. 고마운 당신 김세은 가수님의 노래 갑니다.
아까 키 잘 맞춰놨죠?
음.
한마디 말 속에 정을 담고 다정한 눈빛 따뜻한 미소로 사랑을 잃어버린 나에게 사랑을 찾아준 당신. 그대 품에 안겨서 행복을 알았고 삶을 알았어요. 텅 빈 내 가슴 채워준 당신, 행복을 가져다준 당신, 감사해요. 고마워요. 내 곁에 있어줘서.
함께해요. 행복하게 영원히 영원히. 예, 세은 언니 사랑합니다. 그대 품에 안겨서 행복을 알았고 삶을 알았어요. 텅 빈 내 가슴 채워준 당신, 행복을 가져다준 당신, 감사해요. 고마워요. 내 곁에 있어줘서 함께해요. 행복하게 영원히 영원히 함께해요. 행복하게 영원히 영원히.